안녕하세요. 등산 한 끼. 오늘은 어, 청양에 위치한 칠갑산에 왔습니다. 자, 우리 칠갑산 어, 뒤에 보이시는 어, 출렁다리를 건너와서 어, 여기서 산행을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산에서 텐트를 치고 오늘 맛있는 식사 한 끼를 먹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영하 삼 도 날씨고요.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현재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산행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산 한 끼 화이팅! 칠갑산 산마루에 천장호 출렁다리를 토대로 해서 어, 칠갑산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천장호 출렁다리. 천장호 출렁다리는 반려동물 출입 금지입니다. 저쪽이 바로 출렁다리로 가는 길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이쁩니다. 정말 이쁘고 다리가 정말 흔들흔들 거려서 <laughs> 재미가 있습니다. 어, 등산로 안내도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 출렁다리를 건너왔기 때문에 지금 천장로로 해서 칠갑산 정상까지 다녀오는 걸로 한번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프스 하늘다리부터 해서 칠갑산 정상까지는 이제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르막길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이쁘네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해서 지금 이제 이 킬로미터 지나서 앞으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더 남았습니다. 올라갈수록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서 현재 온도 영하 삼 도인데 계속해서 영하, 체감 온도는 영하 육, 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계속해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은 아, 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아, 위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산 정상까지 백 미터를 앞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산 정상에 왔습니다. 칠갑산 정상에 드디어 왔습니다. 해발 오백육십일 미터 청양군 내에 있는 칠갑산에 여기 왔습니다. 이제 자, 이제 밥 먹을 곳을 찾아서 어, 텐트 치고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텐트 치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 도시락, 반찬, 어. 명란김, 참치. 자, 여러분, 텐트가 땀 보이시나요, 지금? 오, 땀이 나왔습니다. 땀이. 어, 어. 짠! 어, 밥스! 일단 밥. 얘는 뭘까요? 얘는, 아, 소시지, 오뎅, 양파볶음. 아. 짠! 야, 역시 은행 잡곡밥. 자, 깍두기. 짠, 무생채. 짠, 멸치 볶음. 명란김, 참치, 참치까지. 자, 그리고 라면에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등산 한 끼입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우, 맛있겠다. 음, 따뜻해, 따뜻해. 말씀.
이거
어우, 진짜 맛있어요. 어우.
젓갈을 못 사겠어.
음. 음. 나 참치 너무 맛있다.
아니, 이거 먹어보라고. 아니, 차갑다고.
아, 먹으라고. 음. 잘 빛나는 거 보세요, 여러분? 어우, 따뜻해요, 그죠? 야, 새우탕면. <laughs> 음. 음, 이렇게 말아서, 어, 먹으면.
음.
음. 맛있지? <laughs> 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음. 어, 장난 아님. 어, 추운데 행복함. 밥을 다 먹고 이제 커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 커피 믹스. 맥시멈 화이트하고 모카골드 두 개를 섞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어우, 어우, 따뜻함, 따뜻함. 좋아요, 좋아. 자, 여러분, 드디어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출렁다리만 건너가면 오늘의 또 등산한끼 칠갑산 코너가 하루 막을 내리도록 합니다.
오늘 하루 추운 날씨에 산 정상에서 맛있는 한 끼를 먹어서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른데 산 타고 내려오다 보면 소화가 또 많이 되어서 또 나름대로 열심히 운동한 보람이 있기 때문에, 자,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자, 칠갑산 정상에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천장호 주차장으로 이제 칠백 미터만 가면 어, 복귀하는 길이 나옵니다.